사장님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창큐TV 긍정맨입니다. 오늘은 절대 망할 수 없는 노하우 시리즈 7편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 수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케팅은 비즈니스 성공의 핵심 요소입니다. 하지만 마케팅은 단순히 광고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잘 설계된 마케팅 전략은 고객에게 다가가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며 브랜드와 제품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오늘은 그 방법을 여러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마케팅 전략의 첫 번째 단계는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목표가 없는 마케팅은 방향을 잃은 배와 같습니다. 명확한 목표를 설정해야 마케팅 활동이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그 성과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마케팅 목표 설정의 주요 요소는 SMART, 스마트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3개월 안에 웹사이트 방문자 수를 20% 증가시킨다 와 같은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단기 및 장기 목표를 구분해서 단기적으로는 특정 제품 판매 증대, 브랜드 인지도 상승 같은 목표를 설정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고객 충성도 향상, 시장 점유율 확대 같은 목표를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목표가 명확할수록 팀은 더 협력하고 마케팅 활동의 방향을 명확히 잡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타겟 고객을 명확히 정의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제품을 판매할 수는 없습니다. 마케팅 전략을 성공적으로 수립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제품을 가장 필요로 하는 특정 고객층을 찾아야 합니다. 타겟 고객을 정확히 정의할수록 그들에게 맞춘 메시지와 채널을 선택하는 것이 쉬워집니다. 타겟 고객 정의하는 방법은 먼저 demographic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연령, 성별, 직업, 소득 수준, 거주지역 등의 정보를 바탕으로 고객의 기본 프로필을 정의합니다. 두 번째로는 심리학적 분석인데 고객의 가치관, 라이프스타일, 취미, 관심사 등을 파악해서 그들의 행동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고객 페르소나를 설정해 보는 것입니다. 가상의 고객 페르소나를 만들어서 그들이 직면한 문제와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떻게 제품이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분석합니다. 정확한 타겟 고객 정의는 마케팅 메시지와 채널을 선택할 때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시장 조사와 경쟁 분석입니다. 시장에서 경쟁자가 누구인지, 그들이 어떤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지, 고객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쟁사의 장단점을 분석하고 그들과 차별화할 수 있는 마케팅 포인트를 찾아야 합니다. 경쟁 분석의 핵심은 경쟁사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경쟁사의 성공 사례와 실수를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그들이 잘하는 부분과 부족한 부분을 파악해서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제공할 수 있는 차별화된 가치를 찾아볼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시장 기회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고객이 해결하지 못한 문제나 충족되지 않은 욕구를 찾아내고 그 기회에 집중하세요. 예를 들어 경쟁사가 비싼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하는 전략을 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트렌드 분석. 현재 시장에서 떠오르고 있는 트렌드와 고객의 관심사를 파악하고 그것에 맞는 전략을 수립합니다. 기술 변화, 소비자 행동 변화 등을 고려해 미래지향적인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장과 경쟁사를 잘 이해하면 차별화된 마케팅 전략을 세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는 브랜드 포지셔닝과 마케팅 메시지를 정립하는 것입니다. 고객이 브랜드를 어떻게 인식하기를 원하는지 명확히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브랜드가 제공하는 핵심 가치와 해결하는 문제를 기반으로 일관된 마케팅 메시지를 만들어야 합니다. 브랜드 포지셔닝은 고객의 마음속에서 브랜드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브랜드 포지셔닝 방법은 차별화된 가치 제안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제품이나 서비스가 고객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경쟁사와 어떻게 다른지를 명확히 정의하세요. 예를 들어 우리 제품은 가장 빠른 배송을 제공합니다라는 명확한 가치 제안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브랜드 성격을 정의하는 것도 필요한데 브랜드가 고객에게 어떤 이미지를 주고 싶은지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친근하고 유머러스한 이미지인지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의 이미지인지 명확히 해야 합니다. 일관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고객과의 모든 접점에서 일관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웹사이트, 소셜미디어, 광고, 오프라인 매장 등에서 동일한 브랜드 메시지와 톤을 사용하여 고객에게 신뢰감을 주세요. 다섯 번째로 중요한 것은 마케팅 채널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어떤 채널을 사용할지 결정하는 것은 타겟 고객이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다양한 채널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여러분의 고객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채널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케팅 채널을 선택하는 방법은 첫 번째, 디지털 마케팅 채널, 소셜미디어, 이메일, 검색 광고, 컨텐츠 마케팅 등은 디지털 세상에서 가장 효과적인 채널입니다. 특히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네이버 블로그 등은 한국에서 매우 인기 있는 플랫폼이죠. 두 번째로는 오프라인 채널, 전통적인 오프라인 광고, 이벤트, 프로모션도 여전히 강력한 마케팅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지역사회에서 강한 입지를 가지고 있거나 특정 지역에서 영향력을 넓히고 싶다면 오프라인 광고와 현장 이벤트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통합 마케팅 전략. 온라인과 오프라인 채널을 함께 사용하여 일관된 메시지를 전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 광고를 통해 이벤트를 홍보하고 오프라인 매장에서 그 이벤트를 실제로 진행하는 방식이죠. 타겟 고객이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는 채널을 잘 활용하는 것이 마케팅 전략의 성공 핵심입니다. 여섯 번째는 실행 계획을 수립하고 예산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마케팅 전략이 효과를 발휘하려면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필요합니다. 언제 어떻게 마케팅 활동을 진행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그에 맞는 예산을 할당하세요. 실행 계획을 수립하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 광고, 캠페인, 이벤트, 프로모션의 시작과 종료 날짜를 정하고 진행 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마케팅 활동 스케줄링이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각 마케팅 활동에서 얼마나 자금을 투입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예산을 설정하세요. 광고비, 컨텐츠 제작비, 프로모션 비용 등을 사전에 계획해야 합니다. 어떤 성과를 기준으로 마케팅 전략이 성공했는지 측정할 수 있도록 KPI, 핵심 성과 지표를 설정해 보시면 좋을 겁니다. 예를 들어 클릭수, 전환율, 매출 증가율 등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마케팅 활동이 끝난 후에는 성과를 분석하고 개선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마케팅 활동의 성과를 분석하지 않으면 무엇이 잘 되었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마케팅 전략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과 분석 방법으로는 먼저 웹사이트 트래픽, 광고비, 클릭수, 전환율, 판매량 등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마케팅 활동에 투자한 비용 대비 얼마나 많은 수익이 발생했는지 투자 대비 수익률인 ROI를 계산해 보시면 좋을 겁니다. 세 번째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마케팅 전략에서 개선할 점을 찾아내고 다음 캠페인에 반영해 보세요. 실패한 부분은 수정하고 성공한 부분은 더욱 강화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 수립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목표 설정, 타겟 고객 정의, 시장 조사와 경쟁 분석, 브랜드 포지셔닝, 마케팅 채널 선택, 실행 계획과 예산 관리, 성과 분석까지 이 모든 단계를 체계적으로 진행하면 여러분의 비즈니스는 더 많은 고객에게 도달하고 성공적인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이상 창큐TV 긍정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